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성분들이 가장 고민스러워하는 민소매 입었을 때 처지는 이 뒤에 살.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면 거기에 지방이 빠질 거라 생각하는데 약간의 오해는 있습니다. 지방이 빠진 게 아니라 근육이 생기면서 얘를 좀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니까 늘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거고요. 어차피 음식 조절하고 운동을 하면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빠지는 겁니다. 자, 집에 이런 밴드가 있으시면 어렵지 않습니다. 밴드를 한 손으로 잡으시고 한 손은 뒤로 잡아주시고, 이때 가장 중요한 게 팔꿈치의 각을 구십 도로 만들어주는 겁니다. 오케이. 그 상태에서 최대한 올리실 때 팔꿈치를 쭉 피시는 게 아니라 팔꿈치 각이 다 펴지지 않은 구십 도. Why? 평상시 우리 팔의 상태가 완전히 펴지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까지가 운동입니다. 오히려 억지로 펴있을 때는 이 관절의 무리도 갈 수 있다는 거. 오케이. 그래서 자, 손을 잡으시고 손목의 위치 고정시키고 강도를 넓히기 위해서는 더 타이트하게 잡으시면 되고, 어, 오케이. 그러면 하나. 호흡은 내리면서 마시고 올리면서 후. 자, 이렇게. 어, 별거 아니지만 저는 벌써 이미 삼두의 느낌이 있다는 거. 운동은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게 중요하고, 어? 선생님, 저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삼십 분 할 시간이 없어요. 자, 이 분씩 열 번 하시면 이십 분이 되는 거잖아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. 시간, 상황 따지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내 생활에서 최선을 다하자. 그러면 작은 습관이 내 몸이 변하듯이 여러분의 몸은 변할 겁니다. 아시죠? 오늘은 삼두운동이었습니다. 아놀드홍이었습니다.